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반햇소, 청소의 대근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조금은 거칠게 인사를 나누는 두 싸움소. 초반 기세 싸움 굉장히 거친데요. 양측 조교사 또한 초반부터 기합을 화끈하게 불어넣어줍니다. 변수다 조교사, 이동우 조교사. 자, 양측 싸움소 본인들의 기량을 체크하기에 좋은 상대를 만났습니다. 8살의 반햇소, 11살의 대근. 상체에 힘을 주고 밀치기. 모래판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상대 매섭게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슬쩍 밀어봤습니다. 대근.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홍소의 반햇소. 정중앙에서 치열하게 힘싸움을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옆을 한번 노려봤던 대근. 밀치기의 반햇소, 뿌리치기의 대근. 옆을 노려봤는데요. 대근 쉽게 주지 않습니다. 홍소의 반햇소. 방향을 틀어서 중앙에 들어옵니다. 어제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양측 싸움소. 좋은 기세를 가지고 나오는 것 같은데요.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반햇소. 자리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청소의 대근. 경기장 폭 굉장히 좁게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경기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밀치기 자세. 호흡을 가다듬는 두 싸움소 조금씩 움직여 봅니다. 자, 공격을 가했던 반햇소 뭔가 좋지 않았나요? 중앙으로 살짝 들어왔습니다. 청소의 대근. 머리치기, 머리치기, 뿔치기, 청소의 대근.
자, 두 싸움소 이번 경기에 임하는 본인들의 기분을 한번 표현하고 있습니다. 멋진 경기 보여줍니다. 두 싸움소. 자, 오늘 앞서 펼쳐졌던 경기는 조금은 빠르게 끝이 났었는데요. 제13경기에서 반햇소와 대근이 화끈한 경기 보여줍니다. 자, 아마 또 이런 경기를 많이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의 양측 싸움소. 자, 밀어봅니다. 대근. 크게 밀리지 않은 반햇소. 상대 바라보면서 호흡을 한번 조절해보고요. 움직입니다. 자, 중앙에서 체중과 힘을 실은 밀치기. 자, 양측 쪽에서 쉬지 않고 기합을 불어넣어주면서 경기 시간은 4분 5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양측 싸움소 모두 경기 1라운드에 승부 보는 것을 조금 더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각각의 8번, 20번의 승리를 가지고 있는 두 싸움소. 중앙에서 힘겨루기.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자, 매서운 눈빛 굉장히 좋고요. 슬쩍슬쩍 앞으로 전진하는 대근. 대근의 압박. 자, 조금 더 밀고 싶어하는 대근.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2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쪽 싸움소 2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반햇소와 대근. 자, 먼저 움직인 반햇소 무난하게 받아줬습니다. 대근. 자, 상대가 그리 쉬운 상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은 차분하게 머리를 맞대고 있는 두 싸움소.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확실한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신중합니다. 반햇소 대근. 슬쩍 밀어보는데요. 대근. 오히려 맞대응하는 홍소의 반햇소.
자, 상체 흔들어가면서 본인에게 유리한 자리를 갖추기 위해서 움직여봤습니다. 상체 흔드는 반햇소. 불치기. 자, 감아보려 했던 두 싸움소 다시 밀치기 자세. 흥미진진한 경기 보여줍니다. 대근과 반햇소. 자, 슬쩍 밀치기 자세. 상대의 움직임 기다려보는 두 싸움소. 자, 굉장히 후덥지근한 날씨 속에서 양측 싸움소 머릿속에는 아직까지는 포기는 없어 보입니다. 자, 뿔각소리 경기장 내에 울려 퍼지고요. 살짝 바깥쪽에 있는 대근, 중앙은 반햇소가 현재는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밀어봅니다. 반햇소. 자, 방향 틀어서 조금 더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 보려는 대근. 그 앞에는 반햇소가 우뚝 서 있습니다. 밀어보는데요. 반햇소 어깨걸이 자세, 자세 낮추고요. 다시 밀치기. 자, 따라붙는 반햇소. 자, 두 싸움에서 경기 중반까지도 충분히 뛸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대근이 한번 밀어봤고요. 맞대응하는 반햇소. 자, 살짝 외곽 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대근. 울장까지는 충분히 여유 있는 상황. 조금 더 밀어보려는 반햇소. 밀리지 않습니다. 대근. 다시 한번 더 밀치기. 자, 상대의 움직임 살펴보면서 호흡 가다듬습니다. 자, 조금은 빠르게 차올랐습니다. 호흡이. 자, 반격 시도하는 대근. 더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청소의 대근. 자, 살짝 비스듬히 밀치기 자세. 자, 그 상태에서 똑같이 힘을 끌어 모으는 모습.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대를 지났습니다. 1분 채 남지 않은 2라운드. 자, 움직입니다. 반햇소.
자, 한번 밀렸던 대근 이제는 밀리지 않는 모습. 자, 힘을 끌어 모으면서 체중을 살짝 앞쪽으로 실은 밀치기 자세. 자, 이런 막상막하의 대결, 한 번의 실수 바로 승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양측 싸움에서 조금 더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조금은 더 공격적인 모습에 반햇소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대근 중앙에서 힘겨루기. 경기 시간 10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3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양측 싸움에서 모두 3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 가지고 있고요. 자, 호흡 한번 가다듬은 두 싸움소. 자, 금일 제13경기에서 치열한 공방전 보여줍니다. 자, 중앙은 아직은 반햇소의 자리. 자, 거치게 호흡 정리하는 대근 반햇소. 자, 무더위 속에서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우수한 싸움소고요. 자, 자신감 있게 좋은 훈련을 해왔을 겁니다. 청도의 이춘희 우주님, 창녕의 하영구 우주님. 자, 들어갑니다. 반햇소. 자, 두 싸움소 좋은 공방전 끝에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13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